안녕하세요. K명상 일이삼입니다. 오늘은 목과 어깨에 좋은 으쓱으쓱 운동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리 현대인들은 늘 긴장을 많이 해서 목과 어깨가 뻣뻣해 있거나 많이 불편하시고 아프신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명상을 하기 전에 제일 많이 하고 좋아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으쓱으쓱 운동입니다. 으쓱으쓱 하기만 해도 목디스크 현상이 좋아지고 목과 어깨가 풀리고 승모근이 좋아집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저와 함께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어깨를 힘을 빼시고 가볍게 들었다가 가볍게 내리시면 됩니다. 많이 불편하신 분은 너무 쿵 하고 긴장을 주지 마시고 힘을 빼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깨가 이렇게 굽거나 말리지 않게 하시고 앉아서 하실 때도 서서 하실 때도 바른 자세로 손은 옆에 두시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열 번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든 상태에서 지그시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올려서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한번 해주시고 뒤로 젖혀서 도리도리 한번 해주시고 내려놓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철썩. 몸을 상체와 다리를 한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동작이죠? 굉장히 쉽지만 효과가 좋은 운동이니까 많이들 하셔서 목과 어깨 긴장을 일 분 만에 푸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